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.
수원특례시의회는 제일 회 수원특례시의회 의장배 시니어 축구대회가 지난 십 일 영통구 매탄공원 축구장에서 개최되었습니다. 시니어 축구대회는 십 일, 십칠 일 양일간 펼쳐지며 오는 십칠 일 준결승, 결승전과 함께 마무리될 예정입니다. 수원특례시의회가 주최하고 수원시 체육회, 수원시 축구협회가 주관한 이날 대회 개회식에는 김기정 의장, 이재준 수원시장, 수원시의회 의원 등 내빈이 참석하여 자리를 빛내주었습니다. 이번 대회는 어르신들의 건전한 여가생활 증진과 노인 복지 향상을 위해 마련되었으며 삼백여 명의 선수가 참가하여 평소 갈고 닦은 실력을 겨룹니다. 아울러 삼십에서 사십 대 팀들도 함께 참가하여 세대를 뛰어넘어 축구 동호인 간 화합과 친목을 다지며 열띤 경쟁 레이스를 펼칠 예정입니다. 김기정 의장은 대회사를 통해 시민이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몸과 마음을 모두 건강하게 지키는 일은 복지국가의 시작이며 생활체육 저변 확대는 우리 사회에서 반드시 키워나가야 하는 일이라고 말하며 이번 의장배 시니어 축구대회가 어르신들이 활력을 찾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.